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전 세계에서는 사 초마다 한 명씩 치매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 분이면 열다섯 명, 한 시간이면 구백 명이 치매 진단을 받는다는 겁니다. 전 세계 인구가 팔십억 명에 이르니 뭐, 아이, 뭐 이쯤이야 별거 아니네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통계를 들어보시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성인 백 명 중 세 명은 치매에 걸립니다. 발병률 삼 퍼센트예요. 또 그 다음에 칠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 연령대로 올라가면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입니다. 그러니까 발병률은 십 퍼센트로 올라가게 되네요. 팔십에서 팔십사 세 연령대에서는 다섯 명 중 한 명으로 이십 퍼센트, 팔십오 세가 넘으면 두 명 중 한 명이 치매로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로 훌쩍 올라가게 됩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기대수명은 팔십삼 점 오 세라고 합니다. 기대수명대로 산다면 우리들이 치매에 걸릴 확률은 이십 퍼센트라는 얘기가 됩니다. 암 환자들 많죠. 암이 무섭다고 다들 예방하려고 노력하는데 전체 인구수 대비 암 환자 비율은 겨우 사 점 칠팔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치매 발병률 이십 퍼센트는 어마어마한 수치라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 아, 이건 재앙이에요. 똑똑하다고 치매를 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돈과 명예가 있다고 안 걸릴 수도 있는 병이 아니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최대한 치매에 걸리지 않도록 술과 담배를 끊고 운동하고 우울증에 빠지지 않도록 예방에 힘쓰는 것과 동시에 치매에 걸리더라도 착한 치매에 걸릴 수 있도록 대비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착한 치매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도서 부모님도 나도 치매는 처음인데 어떡하지를 기초로 치매와 행복하게 동행할 수 있는 방법을 영상으로 꾸며봤습니다. 치매 절대 남의 일 보듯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착한 치매와 행복하게 동행하는 방법. 첫 번째, 전두엽을 자극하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뇌의 노화라고 하면 기억력 감퇴와 함께 사고력이나 계산력의 저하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언어를 받아들여 이해하는 측두엽과 계산 처리를 담당하는 두정엽은 나이가 든다고 해서 기능이 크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들의 뇌에서 가장 빨리 늙기 시작하는 것은 전두엽입니다. 전두엽은 기억과 감정, 의욕 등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결국 가장 먼저 나타나는 두뇌 노화의 신호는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과 함께 감정 조절을 잘하지 못하는 것과 의욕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이 가장 빨리 늙는 겁니다. 감정 조절이 잘 되지 않으면 자기 고집이 심해지고 의심이 많아지며 역정을 내는 일이 잦아지고 감정 기복도 심해집니다. 전두엽의 노화는 누구도 피해갈 수는 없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새로운 시도를 계속 해보는 겁니다. 전두엽은 예상 밖의 일에 자극받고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옷차림을 해본다거나 자신의 취향과 다른 음악이나 영화를 감상하거나 읽지 않았던 분야의 책을 읽는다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거나 매일 다니던 길 말고 새로운 길로 가본다거나 그리고 또 새로운 음식을 먹어본다거나 새로운 것을 배워보는 것이 전두엽을 자극해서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공포영화를 보신다면 그건 곤란합니다. 공포영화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요. 되도록이면 웃음이 많이 나오는 코미디 영화나 마음이 훈훈해지는 감동적인 영화가 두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반대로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은 전두엽의 노화를 늦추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익숙한 모든 것은 두뇌를 자극하지 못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자면 화투놀이는 치매에 전혀 도움을 되지 않는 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착한 치매와 행복하게 동행하는 방법 두 번째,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자. 기억력이 떨어질 때 기억력 훈련을 위해서 전화번호를 외운다거나 몇 분 전에 기억하고 있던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내는 훈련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보다 중요한 것이 메모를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소한 것까지 다 써서 기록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자면 연금이 들어오는 통장은 작은 방 책상 가장 윗서랍에 있다는 식으로 적어두고 하루 중 일정한 시간에 읽어보는 겁니다. 이처럼 쓰고 읽기는 뇌의 노화를 막을 뿐만 아니라 올바른 기억을 장착시켜서 치매 증상의 하나로 나타나는 망상을 멈추게 해줍니다. 착한 치매와 행복하게 동행하는 방법 세 번째, 마음을 착하게 쓰자. 영상 초반에 소개해드린 책의 저자는 치매로 인한 각종 증상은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통제 능력을 잃게 되면서 원래 이 밑에 가라앉았던 성격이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기억력을 잃게 돼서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하지 못하게 됐다고 해보시자고요. 원래 의심이 많았던 사람은 다른 사람이 가져갔다고 의심하고 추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내성적인 사람이라면 물건을 잃어버렸다고 자책하고 우울하게 됩니다. 반대로 밝고 낙천적인 사람이라면 물건이 없어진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얼마 지나면 물건을 못 찾고 있는 사실조차 잊어버리게 됩니다. 별거 아니니까요.
이렇게 같은 치매 증상도 사람의 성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저자의 이런 설명을 감안할 때 치매에 걸리더라도 흔히 말하는 착한 치매가 되려면 평상시에 마음을 느긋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며 매사 낙천적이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도록 일찍부터 훈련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착하게 마음을 써 버릇하면 나중에 치매를 걸리더라도 착한 치매를 걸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치매를 최대한 피하고 걸리더라도 착한 치매에 걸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매일 한 가지씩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것들에 도전하기, 필기도구를 가지고 다니면서 작은 것이라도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기, 또 좋은 성격을 갖도록 인격 수양하기가 치매를 예방하고 치매에 걸리더라도 착한 치매에 걸리는 비결입니다. 명심하시고 꼭 지금부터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치매로부터 해방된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건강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